안녕하세요. 안양시 복지콜센터입니다. 안양시 복지콜센터에서 다양한 복지제도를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너지 바우처 신청 방법과 지원 내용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에너지 바우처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에너지 바우처는 국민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에너지 바우처 이용권을 지급하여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은 주민등록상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에서 할 수 있으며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까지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 대상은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세대이며, 소득 기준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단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는 이천이십이 년에만 한시적으로 지원합니다. 세대원 특성 기준은 주민등록표상 수급자 본인 또는 세대원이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소녀 가정 중 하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세대원 특성 기준은 반드시 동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셔서 해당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제외 대상은 세대원 모두가 보장시설 수급자, 세대원 모두가 삼 개월 이상 장기 입원 중인 것이 확인된 수급자는 신청이 불가합니다. 단 신청 기간 내 세대원 중에서 퇴원자가 있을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중복 지원 불가 사항도 있는데요. 긴급복지지원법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동절기 연료비를 지원받은 수급자, 한국에너지공단의 이십이 년 등유 나눔카드를 발급받은 자, 한국광해광업공단의 이십이 년 연탄 쿠폰을 발급받은 자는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여 선정된 경우 세대원 수에 따라 네 종류로 구분되어 지원을 받으며 계절별로 정해진 금액만큼 지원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 지원금 일부를 최대 사만 오천 원까지 여름 바우처로 당겨 쓸 수 있으며 여름에 이용 후 남은 금액은 겨울 바우처로 이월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 바우처 이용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며 정기 요금 차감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 겨울 바우처 이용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까지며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 한 개를 요금 차감하거나 국민행복카드로 등유, 엘피지, 연탄, 전기, 도시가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에너지 바우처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 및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의 겨울 기준이며 추후 대상자 및 지원 금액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변동사항을 꼭 확인해 보시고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에너지 바우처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안양시 복지콜센터가 복지 관련 궁금한 점을 알아봐드리고 어려운 이웃을 알려주시면 지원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복지에 대한 궁금한 점을 알아볼 수 있으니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여 다양한 복지 정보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 중 궁금한 점은 공삼일 팔공사오 칠구칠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콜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